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우 사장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차 되겠네요. 바로 그랜저 HG 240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2011년식이고요. 이 차량 무려 가격이 450만원. 450만원에 만나보는 바로 그 차량. 일단은 원래 2011년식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로 그릴이 아니, 세로 그릴이 아니라 가로 그릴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보면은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일반 헤드라이트 할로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차주분이 요거를 좀 바꿔 놓으셨어요. 이렇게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저 면발광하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헤드라이트 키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를 이렇게 또 바꿔 놓으셨고요. 전 차주분이. 아, 그래서 원래 또 이게 그릴도 약간 디테일한 거 이거 벌써 발견하신 분들 계실 텐데 지금 여기 보면 카메라가 없습니다. 이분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카메라가 있으면 조금 더 완전 풀옵션 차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하고 싶으셨나 봐. 아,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그릴 구해도 이렇게 조금 풀옵션인 이 그릴을 그렸습니다. 자, 어쨌든 그 이제 이렇게 헤드라이트도 아마 이렇게 해서 바꿔 놓으신 것 같고요. 휠, 이렇게 휠하고 타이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휠, 타이어. 휠도 지금 이 정도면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뭐 살짝 이렇게만 뭐 묻은 것처럼 이렇게 스크래치가 돼 있을 뿐이지 양호하고, 타이어는 약 한 8, 90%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외관도 저렇게 꾸며놨는데 실내 밖에도 웬만하면 익스테리어 잘 꾸며놓거든요. 자, 소모품 뒤에도 역시나 휠 이렇게 되어 있고 약 한 7, 80% 되어 있습니다. 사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에라네. 여기 이거도 그냥 240 똑같이 해놨네요. 아, 보통 여기서 300 이렇게 해놓은 거인데 요 스킬까지는 발휘를 안 하셨네요. 네, 뭐 어쨌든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 트렁크 공간은 뭐 명불허전, 뭐 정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매번 추천드릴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 일단은 판매가 다 됐습니다. 뭐 뒤에도 이제 이렇게 저 스페어 타이어고 장비 다 있고, 그랜저는 단 한 대의 재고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현재 저희가 그랜저 같은 경우 재고율 제로로 할 만큼 그냥 올라가는 족족이 다 판매가 완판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도 좀 고르고 골라서 갖고 온 거예요. 지금 외관 상태가 지금 광택까지 아주 깔끔하게 되는데, 여러분 450만 원이면 진짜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컨디션 450만 원은 진짜, 뒤에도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좀 살펴보았는데, 물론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렇죠? 아예 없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 뒷좌석이 열선까지 딱 되어 있습니다. 매트도 순정 매트 그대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뒤에 이제 장비 실을 수 있는 스키스루 장비까지 딱 되어 있습니다. 여기만 좀 까짐이 있더라고요. 그죠? 좀 까진 거.
배차보다 100만원 더 받는 방법. 1666 흥도무역.
2550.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자, 드디어 이 차의 키로수 여러분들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진짜 바로 맞습니다. 키로수가 지금 20만이 좀 넘은 25만 키로 주행을 했기 때문에 그때도 저희 24만짜리가 바로 판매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가져오는 기준은 사실 키로수보다는 차량 관리 상태, 차량 어떤 컨디션이 가장 우선적이라는 건 이미 제가 한 100번, 1000번도 너무 많이 <laughs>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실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뭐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와 지금 요거 시동 버튼 시동, 네, 스마트 키로 해서 메인키, 스페어 키가 두 개 다 아직까지 있고요. 열선 시트, 센서 버튼, 차세제 장치 버튼, 그리고 이쪽에 멀티미디어에 dimension 사운드하고 블루투스, 그리고 오디오도 들어가 있죠. 오디오하고 CD도 들어가 있네요. 그죠? CD도 한번 있고, FM 라디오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고. 오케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디어로 누르면 좀 미디어도 나오긴 하네요. CD가 들어가 있는 거죠? 뭐, 저 우울한 노래가 됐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다 하이 글로시, 이제 송풍 장치는 이쪽에 돌리는 버튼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네, 비상등은 딱 진짜 지금 봐도 참 잘 만들었네요. 지금 봐도 이런 디자인들이나 이런 거는 뭐 고칠 거 하나도 없이 웬만한 수입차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잘 만들었네요. 이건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딱 쭉 일자로 이어져 있는 요 공간들이며 라인들은 진짜 지금 봐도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두 개로 소, 대 이렇게 좀 나눠져 있겠고요. 이쪽에는 글로브 박스가 지금 되어 있죠. 글로브 박스와 매뉴얼 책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기본 들어가 있고요. 이제 메뉴 버튼을 제가 눌러보면은 이렇게 주행 버튼, 이렇게 쭉 짠, 이렇게 주행 가능 거리 버튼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차량 설정하면 설정 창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짜잔 짜잔 헤드라이트, 헤드램프, welcome light, welcome sound, tail lamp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요. 예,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음성 할 수 있는 음성 지원과 핸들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전동 시트 그리고 요거가 아주 굉장히 좋죠. 요거를 하면은 요쪽이 이렇게 쭉 해서 이제 무릎이 되는, 이제 조석은 없고요. 운전석만 이렇게 딱 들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야, 이 정도면 여러분은 진짜 야, 450만 원의 극가성비 아닙니까? 엔진도 굉장히 상태 저희가 다 운전해보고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주행상에 전혀 문제 없었고요. 뭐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이 차량 장거리 운행으로 많이 탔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보통 3000cc 이런 차량들이 장거리 운행 차량이 굉장히 많은데 전 차주분이 아마 계속 꾸준하게 관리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 한번 들어보시죠. 2.4 엔진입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 개의 소나타부터 시작해서 많이 들어가는 그 엔진이죠. 네, 맞습니다. 그 유명한 세타2 엔진이 바로 들어가게 <laughs> 되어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제가 또 타보기도 했고, 지금까지 봤던 원래 세타2 엔진 중에서는 키로수 대비했을 때 관리 상태 오히려 좀 막 어중간한 키로수 6만, 7만, 8만대 키로수의 차량들 엔진 소음이 더 큰 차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장거리 어쨌든 저쨌든 여러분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25만까지 타다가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1, 2만을 탔다는 게 아니라 25만까지 많은 데이터와 많은 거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제 생각에는 요런 세컨 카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죠? 왜냐면 신형 그릴로도 바꿔놓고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바꿔놓은 걸로 봐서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이렇게 타고 다니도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고, 또 아니면 내가 영업용으로 쓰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영업용으로 집에 가족형 SUV가 있는데 영업용으로 좀 어떻게 보면 막 탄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은 좀 이렇게 좀 보여주는 이런 차량 있잖아요. 그런 걸로도 400만 원 투자해서 이렇게 좀 멋스러운 차가 많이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냥 가족형 1년에 한 10,000km 이내 타시는 분들에게 저는 뭐냐면 이 차의 마지막 엔진 수명은 뭐 한 30만 좀 넘어가서 40만 안짝, 제가 HG 제일 많이 본 게 42만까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한 4, 5년 정도 1년에 10,000km에서 그 정도 타셨으면 제가 봤을 때는 본전 뽑았다. 본전 뽑았다 그냥. 예, 그 정도면 됐다. 이 차 이제 그때는 보내줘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그렇게 좀 들어지고요. 자, 이 차량에 여러분들 그랜저 HG 완판 엔진에 지금 이어가는 바로 그 차량 중에 하나인데, 미리 이것도 준비해 놨다가 저희가 오늘 촬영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 있는지 탁송 가기 때문에 굳이 안 오시더라도 저희가 검수 그리고 이전 명의전 등록까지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타이어를 아까 정확히 안 보여드렸는데 타이어 제가 많이 어느 정도 남아있다고 했잖아요. 쭉 여러분들 육안으로 그대로 좀 확인해 보시면서 이 정도면 전륜구동에 약 한 7, 80%는 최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더 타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오늘 이 차량 끝으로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마이카는 여러분들에게 허위 매물 없는 실매물 중고차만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사진보다는 이렇게 리얼리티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제 있는 차량을 보여드리는 게 저희 목표면서 취지입니다. 이런 부분을 좀 보시고 저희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좀 전문적인 리뷰 아니면 이 차량에 대한 어떤 큰 메커니즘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희가 하는 거는 그저 이 중고차 좋은 차 있다라고 게 소개하는 게 저희의 취지이기 때문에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